Sorry ass DJ.
네, 안녕하세요. 수소전기차 넥쏘 오너 정응재입니다. 네, 지금은 점심시간인데요. 국회 수소충전소에 충전하러 갑니다. 또 도시락을 싸왔다는 거예요. 네, 요즘에 국회 수소충전소가 그나마 좀 사람이 없긴 한데, 도시락을 먹으면서 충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차가 역시나 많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대 도시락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먹을 도시락은 남도 떡갈비 정식입니다. 맛있겠죠? 이거 먹으면서 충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 먹었습니다. 12시 33분입니다. 언젠가는 충전소 많아져가지고 이렇게 기다리지 않는 일도 있겠죠? 저는 기다리지 않은 착한 어른이기 때문에 얼음우유를 마십니다. 아, 충전을 아직도 하고 있습니다. 12시 44분입니다. 네, 껌을 씹겠습니다. 식후에는 껌. 핀란드 껌, 자일리톨. 그 사이에 차가 한 대 또 대기하고 있습니다. 12시 46분입니다.